맞은편 골목 십 미터.
맛집이라고 소문났는데.
아닌데 우리 맛집 아닌데 우리 맛집 아닌데 맞아 맛집 가나?
곳인데?
이것도 설탕을 안 써요.
뭘 넣어요?
내가 설탕을 안, 안 먹기 때문에 김치도 설탕 안 넣어요.
아, 근데 달달한데?
아, 아, 사장님이 설탕을 안 먹기 때문에.
내가 설탕을 안 매일 맞춰야 되니까.
네, 잘 먹겠습니다. 약간 커리 맛 비슷하다.
야채, 야채 과일을 직접 뿌리시는 거예요?
김치, 김치도 내가 담아요.
소스, 소스 만들 때?
소스 만들 때 양파를 좀 많이.
야채, 과일, 아,
양파는 비밀이었구나.
어, 소스 양이 엄청나.
이 소스 안 끓이는, 이 소스는 이것도 진짜 한 두 가지 많이 나와요.
소스가 되게 독특하다.
두 시간 정도.
음. 아니, 소스가 양도 되게 풍부한데다가 내가 맛보지 못한 돈가스 소스. 근데
이게 이제 밥을 진짜
음, 약간 너무 자극적이지는 않고 약간 커리 맛 비슷하면서도 약간 콜한 맛이 너무 자극적이지 않고.
다양하게 야채를 다 넣어가지고 야채도 졸이면 이런 맛이거든.
음, 음. <clears throat> 그지, 소스 양이 되게 많다.
음,
돈가스 본연의 튀김은 많이 바삭바삭하진 않아. 근데 이게 또 여기만의 시, 시그니처가 <laughs> 될 수도 있고. 근데 되게 부드럽다, 그냥. 소스 양이 <clears throat> 상당하네. 음. 커리 돈가스는 없나?
그게 뭐야?
커리 소스에 돈가스 그것도 어울릴 것 같은데?
어디 있을 수, 어딘가 상자에 있을 수 있겠지.
여기는 커리에 <clears throat> 얼마나 드셨어요, 여기는?
그게 생고생하면서
그럼 한 십 년 되는 거예요?
십 년.
와, 굉장히 오래됐다. 전혀 느끼하지 않아요. 근데 이 소스는 진짜 어디 가도 흉내 내시, 낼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서울에서 오신 분을 카드에 이런 소스만 이야기 서울에서 먹어보니까 먹어보.
네. 정말 독특해. 호불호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.
예.
음.
우리 집 어른들이 와요. 아.
아, 진짜 별로다 이건 이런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. 되게 순하기 때문에 자극적이지도 않고.